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228강 청결에 관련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사전에 보면 청결이라는 말은 맑고 깨끗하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자에서는 어떻게 해서 깨끗한 것인지 과정과 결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트한자가 말하는 청결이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청결입니다. 청결은 맑을 청자에 깨끗할 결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것을 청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맑을 청자입니다. 맑을 청자는 맑다 또는 깨끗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맑을 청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물숫자에 해당되는 흐르는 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푸를 청자에 해당되는 푸른 하늘과 푸른 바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푸른 나무의 이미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맑을 청자여서 맑을 청자가 표현하는 그 맑은 것은 물의 빛깔이 푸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맑은 것을 대표하면서 맑은 것을 상징하는 것이 물입니다. 맑을 청자는 물이 푸른빛을 띠고 있는 상태를 맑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푸른 것을 대표하는 자연은 푸른 하늘도 있고 맑은 물도 있고 푸르른 나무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물을 모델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호수의 물보다 깊은 바다의 물을 상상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깨끗할 결자입니다. 깨끗할 결자는 깨끗하다 또는 맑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깨끗할 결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물숫자에 해당되는 흐르는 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아릴 혈자에 해당되는 계산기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계산하는 게 헤아리는 것의 대표인 것이지요. 이렇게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깨끗할 결자여서 깨끗할 결자가 표현하는 것, 깨끗한 것, 깨끗하게 하려면 물로 헤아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깨끗할 결자는 깨끗한 상태보다는 깨끗해지는 과정을 설명하는 그런 한자입니다. 특별히 옷감을 깨끗하게 하려면 빨래를 통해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 빨래 과정을 헤아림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옷을 깨끗하게 하려면, 다시 말해서 빨래를 하면 재물을 헤아리듯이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붓으로 사용되고 있는 헤아릴 혈자입니다. 헤아릴 혈자는 헤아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헤아릴 혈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묶을 봉자에 해당되는 묶여있는 실뭉치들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칼도자에 해당되는 칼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또 가는 실 멱자에 해당되는 가는 실들의 뭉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헤아릴 혈자여서 헤아릴 혈자가 표현하는 그 헤아리는 것은 실을 펼쳐서 묶은 단위마다 칼로 표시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헤아릴 혈자는 주로 붓으로만 사용되는 글자이고 단독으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헤아릴 혈자가 표현하는 그 모양은 옛날식의 계산법인 것이지요. 많은 실들이 펼쳐 있으면서 그 실을 헤아리기 위해서 색깔별로 구분하든지 굵기별로 구분하여 적당한 크기로 묶어놓으면 헤아리기가 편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5개 단위로 묶으면 5개씩 헤아릴 때마다 칼로 옆에 있는 마루나 나무판에 표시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렇게 나눠진 것을 정리한 다음에 5개씩 묶임이 몇 개인지를 세어보면 전체를 금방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헤아릴 혈자는 5개씩 묶음을 의미하는 헤아릴 봉자와 표시를 위한 칼도자와 헤아림의 대상인 가는 실 몇 자가 결합한 그런 모양입니다. 깨끗할 결자는 전체의 실을 펼쳤다가 몇 개씩 묶음을 만들고 다시 전체를 헤아리는 것처럼 빨래하는 과정이 펼쳤다 오므렸다 하는 그런 과정의 반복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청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청결이라는 말 중에 맑을 청자가 표현하는 그 맑은 것은 물의 빛깔이 푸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깨끗할 결자가 표현하는 그 깨끗한 것은 물로 펴고 접는 반복의 과정이다라는 그런 뜻이죠. 빨래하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결은 옷을 빨래하듯 깨끗하게 하는 과정으로서 그 대상을 맑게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청결이라는 단어 중에 이 맑을 청자는 어떤 대상이 깨끗해진 결과, 즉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맑을 결자는 깨끗해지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결은 깨끗해지는 과정과 결과를 동시에 표현하고 있는 그런 단어인 것입니다. 청결이라는 말을 그림으로 설명해보면 깨끗하게 빨래된 그 상태가 맑을 청자입니다. 그리고 빨래하는 과정이 깨끗할 결자인 것이죠. 이렇게 빨래하고 그 빨래가 깨끗해진 그 상태까지가 청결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청결이라는 말은 특별히 기독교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하나님 보고 싶은 열망이 있다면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이 방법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비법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바로 청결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에 직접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보는 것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세트한자 220강에서 설명한 대로 구약과 신약을 통해 약속한 메시아를 믿는 사람에 한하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믿는 사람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마음이 청결하여 받는 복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인데 우리 눈으로 직접 어떤 인자하게 생긴 할아버지 같은 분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라는 구절에 근거하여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니까 말씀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세트한자 201강의 설명대로 말을 이해하는 것이지요. 전체를 이해하면 전체를 보는 것이고 어떤 부분만 이해한다면 작은 부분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들 것입니다. 세상에는 참으로 다양한 복이 있습니다. 돈벼락을 맞는 그런 복도 있고 노력에 대한 어떤 성취의 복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목한 가정을 가지는 그런 복도 있지요. 물론 그 외에도 많은 종류의 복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마음이 청결하면 많은 복 중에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옷을 빨래하여 깨끗하게 하는 것이 청결인 것인데 마음도 옷을 빨래하듯이 씻어내는 과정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깨끗함을 찾는 노력을 통해 받을 수 있는 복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청결에 대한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